안녕하세요. 2021년 6월 10일 날씨가 상당히 덥습니다. 기온이 한 28도 정도 나오고요. 바람이 약간 불고 지금 벌이 상당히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6월 8일 날 설치한 저온 저장고 한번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 그동안 저온 저장고가 없어가지고 소비 보관하는데 상당히 애로사항이 많았는데 정부 지원 사업으로 이번에 선정되어서 설치를 하게 됐습니다. 평수는 3평 정도 되고요. 금액은 737만원, 그 중에서 정부 지원이 250만원. 상당히 비쌉니다. 저는 뭐 농산연구소 제품을 선정을 해서 했는데 여러가지 업체 중에서 이제 뭐 가격이 좀 비싼 편입니다. 그렇지만 뭐 성능은 제일 좋다고 해서 저는 이걸 선정을 했는데 확실히는 잘 모르겠네요. <laughs> 한번 구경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부분이 조작하는 부분이고 영하 2도까지 조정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전면부 문이고 냉동기 있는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 부분이 냉동기입니다. Condensing unit라고 써져 있고 383상 전원을 사용합니다. 2마력으로 되어 있네요. 10.5제곱미터, 사용전압 380V, 큰소리 CB3 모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전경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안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조명을 켜고 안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단 들어갈 때는 비닐 커튼이 있고, 어이, 넘어질 뻔했습니다. <laughs> 어우, 시원합니다. 상당히 시끄럽습니다. 안에 조명이 있고, 다른 회사하고 틀리는 것은 여기 닥트가 되어 있어 가지고 바람이 골고루 이렇게 나오도록 되어 있어 가지고 이 부분이 상당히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쿨러 유니트라고 되어 있네요. 자, 끝에까지 닥트로 되어 있습니다. 닥트에서 바람이 일정하게 나오기 때문에 어디에서 온도를 재도 균일한 온도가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내부 온도 센서가 여기 있네요. 아우, 시원해서 나가게 하실래요? <laughs> 문을 한번 닫아 보겠습니다. 문을 닫은 상태입니다. 소비 보관 때문에 애로가 많았는데 <laughs> 다행입니다. 바닥에 이제 팔레트가 되어 있고 <laughs> 화분대, 소초강, <laughs> 요 비닐 커튼 요것도 출입할 때 열 손실을 막기 위해서 해놓은 것 같습니다. 나가보겠습니다. 좋은 창고는 뭐 여러 업체가 있지만 가격도 천차만별이고 자기가 뭐 필요한, 좋아하는, 선호하는 그런 모델을 선정하시면 됩니다. 저는 뭐 농산연구소 거를 선정을 했는데 다른 사람들이 이 제품이 제일 좋다 해서 저는 선정을 했습니다. 실제 좋은지는 앞으로 써봐야 되겠죠.
근데 뭐 이 회사는 패키지 형태로 제작을 해가지고 통째로 가지고 오더라고요. 다른 데는 현장에서 뭐 제작 조립을 하던데 그게 조금 다른 것 같아요. 뭐 튼튼하게 만들었으니까 패키지로 가져오겠죠. <laughs> 아, 꿀이 뭐 활발하게 움직입니다. 지금 밤꽃이 피고 있는 중이고요. 한 6월 19일이나 20일 정도에 밤꿀 채밀을 할 지금 계획입니다. 또 내일 비가 온다 해서 걱정이 좀 되기는 됩니다. 이상입니다. 오늘은 좋은 창고 소개를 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